명절 아침 햇살이 거실 창문으로 스며들어온 집안을 따뜻하게 비추고 있었습니다. 거실에서는 시댁 식구들이 명절 특선 예능을 보며 한바탕 웃음꽃을 피우고 있었죠. 아이고, 요즘 드라마 너무 재미있다. 선미야, 너도 봤지? 둘째 며느리 이선미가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네, 어머니. 정말 몰입도가 높더라고요. 셋째 며느리 서윤정도 거들었습니다. 저도 밤새 정주행했어요. 내일 또 방송 있죠? 하지만 부엌은 완전히 다른 세상이었습니다. 김영희는 혼자서 전을 부치고 갈비찜을 확인하며 잡채를 볶느라 정신이 없었죠. 후라이팬에서 기름이 튀어올라 손등을 스치자 작은 신음이 나왔지만 거실의 웃음소리에 묻혀 아무도 듣지 못했습니다. 아침 7시부터 시작된 요리는 벌써 3시간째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명절 음식은 정성이 들어가야 한다며 전날 밤부터 준비한 재료들이 하나씩 요리로 완성되어 가고 있었죠. 영희의 이마에는 땀이 송글송글 맺혀 있었고 앞치마는 이미 갖가지 양념으로 얼룩져 있었습니다. 영희야, 전 냄새 좀 안 나게 해라. 남편 박상훈이 늦잠에서 깨어나 부엌으로 들어오더니 첫마디로 핀잔을 주었습니다. 환풍기 최대로 돌리고 있는데요. 영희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그래도 냄새 난다고. 제발 좀 눈치 깬 해라. 상훈은 냉장고에서 우유를 꺼내 마시며 영희가 만든 음식들을 흘끗 보았습니다. 전 또 태웠냐? 사람들 오는데 이런 거 내놓으면 어떡해. 영희는 아무 말 없이 다시 후라이팬에 집중했습니다. 사실 저는 전혀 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완벽한 황금색이었죠. 하지만 상우는 늘 이런 식으로 트집을 잡는 게 일상이었습니다. 거실에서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영희가 요리는 잘해. 그런데 다른 건 영 글쎄다. 다른 며느리들이 조용히 웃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영희는 숟가락을 쥔 손에 힘을 주었지만 표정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황이 벌써 7년째 반복되고 있었으니까요. 너네도 못 낳고 눈치도 없고. 상훈이 중얼거렸습니다. 도대체 장점이 뭐냐? 영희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아이 문제는 가장 아픈 부분이었죠. 결혼 후 몇 년간 아이가 생기지 않자 온갖 검사를 받았지만 영희에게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가족들은 모두 영희 탓으로 돌렸습니다. 부엌과 거실 사이 영희는 완전히 다른 세계에 혼자 서 있었습니다. 거실의 따뜻한 웃음소리와 부엌의 차가운 현실 사이에서 그녀만 철저히 고립되어 있었죠. 시어머니 엄복자가 거실에서 팔에 감은 붕대를 살짝 만지며 한숨을 쉬었습니다.
미안하다, 손목이 아파서 도와주질 못하네. 하지만 그 말이 끝나자마자 다른 며느리들과는 다시 웃으며 수다를 떨기 시작했죠. 선미야, 내 아들 학원은 어때? 요즘 성적이 많이 올랐다며? 네, 어머니. 수학 점수가 특히 좋아졌어요. 우리 윤정이 딸도 피아노 콩쿠르에서 상 받았다며? 역시 엄마를 닮아 재능이 있나 보다. 영희는 부엌에서 이런 대화를 들으며 묵묵히 일손을 놀리지 않았습니다. 그녀에게는 자랑할 아이도 없었고 시어머니가 관심을 가져줄 만한 이야기도 없었죠. 설령 있다 하더라도 물어보지 않을 것이 분명했습니다. 다른 집은 벌써 손주 셋씩인데 넌 언제까지 이렇게 있을 거냐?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부엌까지 들려왔습니다. 우리 집안 맥을 내가 끊겠다. 영희의 손이 잠시 멈췄습니다. 집안 맥을 자신이 끊는다는 말을 몇 번이나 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정작 진실은 아무도 모르고 있었죠. 다른 며느리들은 영희가 부엌에서 나와 인사를 해도 건성으로 고개만 끄덕일 뿐이었습니다. 마치 그녀가 투명인간이라도 되는 것처럼요. 선비는 스마트폰만 들여다보고 있었고 윤정은 아예 눈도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영희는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나는 가족이 없으니까 여기를 가족이라 믿고 버텼던 거야. 언젠간 받아줄 거라 생각했지. 그런데 어릴 때 부모님을 잃고 혼자 자란 영희에게는 가족이라는 존재가 간절했습니다. 결혼할 때도 사랑보다는 가족을 얻는다는 기대감이 더 컸죠. 시댁 식구들이 언젠가는 자신을 진짜 가족으로 받아들여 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7년이 지난 지금 그 기대는 점점 무너져가고 있었습니다. 아무리 정성껏 음식을 만들어도, 아무리 집안일을 완벽하게 해도, 아무리 시어머니 눈치를 보며 살아도 그녀는 여전히 바깥사람 취급을 받고 있었죠. 영희야, 식탁 차려. 시어머니의 지시가 떨어졌습니다. 네, 어머니. 영희는 대답하며 접시들을 들고 식탁으로 향했습니다. 식탁에는 영희가 정성껏 만든 음식들이 하나씩 올라갔습니다. 황금빛 전, 윤기 나는 갈비찜, 알록달록한 잡채, 그리고 각종 나물들까지. 보기만 해도 정성이 느껴지는 상차림이었죠. 상훈이 가족들에게 말했습니다. 이번에도 영희가 음식 다 했어요. 손재주는 있어요. 가족들은 웃으며 박수를 쳤습니다. 하지만 정작 영희에게는 고생했다는 말 한마디가 없었죠. 마치 당연한 일이라는 듯이요. 영희는 마지막 그릇을 올려놓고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녀의 눈동자에는 서서히 무너져가는 인내의 흔적이 번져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아무도 그 변화를 눈치채지 못했죠. 식사가 시작되려는 순간 영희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은 안 돼. 뭔가 달라져야 해. 식사가 시작되고 가족들은 영희가 만든 음식들을 맛보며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영희에게 직접적인 칭찬이나 고마움을 표현하지 않았죠. 오히려 음식에 대한 평가만 주고받을 뿐이었습니다. 갈비찜이 좀 짜네. 시어머니가 첫 마디를 던졌습니다. 저는 적당한 것 같은데요. 선미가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아니야, 확실히 짜다. 영희야, 다음엔 간을 좀 약하게 해라. 영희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실 간은 완벽했습니다. 어제 미리 맛을 봐가며 정성껏 만들었거든요. 하지만 이런 트집은 이미 예상한 일이었습니다. 상훈이 전을 한 조각 집어먹더니 눈살을 찌푸렸습니다. 이것도 기름기가 너무 많아. 영희야, 기름 좀 빼고 부쳐야지. 기름은 최소한으로 사용했는데요. 영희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그래도 느끼하다니까. 항상 말하는데 왜 안 들어? 상훈의 목소리가 점점 높아졌습니다. 다른 가족들은 어색한 분위기를 느꼈지만 아무도 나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각자의 음식에만 집중할 뿐이었죠. 상훈은 계속해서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도대체 전 하나 제대로 못 부쳐? 그렇게 느릿느릿해서 애도 못 낳고 눈치도 없고. 그 순간 영희의 참을성이 한계에 달했습니다. 7년 동안 쌓인 모든 분노와 상처가 한순간에 터져 나오려 했죠. 하지만 그녀는 여전히 조용했습니다. 이혼하자. 상훈이 그릇을 탁 내려치며 소리쳤습니다. 식탁이 순간 조용해졌습니다. 가족들은 모두 놀란 표정으로 상훈을 바라봤죠. 이런 말이 나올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영희의 반응은 더욱 예상 밖이었습니다. 그녀는 놀라지도 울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조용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죠. 좋아. 이혼하자. 가족들 사이에 술렁임이 일었습니다. 시어머니는 깜짝 놀라며 영희야, 무슨 소리냐? 라고 외쳤습니다. 하지만 영희는 침착했습니다. 진짜 그럴 줄 알았어. 나도 이제 지쳤거든. 상우는 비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래, 어디 이혼 한번 해보자. 누가 이기는지 보자고. 넌 갈 곳도 없을 텐데. 영희는 천천히 일어나서 식탁을 치우기 시작했습니다. 평소와 다를 바 없는 행동이었지만 그녀의 표정에는 뭔가 결연한 의지가 느껴졌습니다. 영희야, 진정해라. 명절날 무슨 소리냐? 시어머니가 달래려 했습니다.
괜찮아요, 어머니. 오히려 속이 시원해요. 영희가 대답했습니다. 상훈은 여전히 화가 나 있었습니다. 좋아, 이혼하자. 어차피 넌 이 집에 얹혀 살던 거잖아. 나가서 어떻게 살지 궁금하다. 영희는 그릇을 정리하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럴 줄 알고 준비했어. 뭘 준비했다고? 곧 알게 될 거야. 영희의 목소리에는 이전과 다른 단단함이 느껴졌습니다. 영희는 부엌으로 들어가서 잠시 후 봉투 하나를 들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조용히 식탁 위에 올려놓았죠. 가족들은 모두 그 봉투를 바라보며 무슨 일인지 궁금해했습니다. 이게 뭐야? 상훈이 물었습니다. 영희는 봉투를 천천히 열어 서류들을 하나씩 꺼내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내 정관수술 기록이야. 상훈의 얼굴이 순식간에 창백해졌습니다. 그게 뭐가 문제냐? 이건 내 무정자증 진단서. 영희가 두 번째 서류를 내밀었습니다. 그리고 이건 내가 다른 여자랑 모텔 간 날 CCTV 화면이야. 시어머니가 이게 무슨 말이야? 라며 소리쳤습니다. 영희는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내가 애를 못 낳은 게 아니라 얘가 나한테 책임 전가하고 바람까지 피운 거예요. 그동안 온 가족이 나를 손가락질하면서 집안 망신이라고 했잖아요. 상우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건 뭐가 그건이야? 정관 수술 받은 걸 숨기고 결혼해서 7년 동안 나를 불임 여자로 만들어놨잖아. 영희의 목소리가 점점 단단해졌습니다. 시어머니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그게 사실이냐, 상훈아? 상훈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고개를 숙이고 있을 뿐이었죠. 영희는 시어머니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어머니도 알고 계셨죠? 아들이 정관 수술 받은 걸 알면서도 저한테만 책임을 떠넘기셨잖아요. 나는 몰랐다. 시어머니가 발끈했습니다. 진짜 모르셨어요? 그럼 왜 저한테만 병원 가라고 하셨어요? 왜 저만 온갖 검사를 받게 하셨어요? 영희가 반박했습니다. 다른 며느리들은 충격에 휩싸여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일이 벌어질 줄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거든요. 영희는 계속해서 증거들을 제시했습니다. 이 사진들 보세요. 작년부터 올해까지 얘가 다른 여자와 만난 증거들이에요. 호텔 출입 기록, 카드 사용 내역, 전부 다 있어요. 상훈이 급하게 말했습니다. 그건 오해야. 사업 때문에. 사업? 어떤 사업 때문에 모텔에 들어가는데요? 영희가 냉소적으로 웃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점점 당황스러워했습니다.
상훈아, 이게 정말 사실이냐? 상훈은 여전히 대답을 피하고 있었습니다. 오히려 영희를 노려보며 말했죠. 그래서 어쩔 건데? 이혼하자고 했잖아. 맞아, 이혼하자. 영희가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정산할 게 있어. 정산? 상훈이 되물었습니다. 영희는 또 다른 서류를 꺼냈습니다. 당신 학원, 차, 집. 다 내 돈으로 샀다는 증명서야. 가족들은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이런 사실을 아무도 모르고 있었거든요. 그때 당신 신용 망가져서 대출도 못 받았잖아. 전세금 빼서 당신 학원 차려줬고 친정 땅 팔아서 시댁빚도 갚았어. 영희가 차근차근 설명했습니다. 시어머니가 깜짝 놀라며 물었습니다. 우리 집 빚을 내가 갚았다고? 네, 어머니. 3천만 원. 기억나세요? 영희가 대답했습니다. 시어머니는 충격에 휩싸여 주저앉았습니다. 자신이 알고 있던 며느리와 완전히 다른 모습의 영희가 눈앞에 서 있었거든요. 3천만 원을 내가 갚았다고? 시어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네, 어머니. 그때 어머니가 무릎까지 꿇으시면서 부탁하셨잖아요. 집을 압류당할 수도 있다고 하시면서요. 영희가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상훈이 급하게 끼어들었습니다. 그래도 집이랑 차는 내 명의야. 법적으로는 내 거라고. 영희는 조용히 웃었습니다. 아니야, 전부 내 명의야. 뭐라고? 상훈이 깜짝 놀라며 소리쳤습니다. 영희는 또 다른 서류를 꺼내 보여주었습니다. 당신 신용도 때문에 내 명의로 할 수밖에 없었잖아. 집도 차도 학원 사업자 등록증도 전부 내 명의예요. 상훈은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동안 자신의 것이라고 생각했던 모든 것이 사실은 아내 명의였다는 사실을 뒤늦게 깨달았죠. 그럼 내 명의로 된 건 뭐가 있는데? 상훈이 절망적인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영희는 마지막 서류를 꺼내며 말했습니다. 딱 하나 있어. 뭔데? 바람핀 기록. 영희가 냉정하게 말했습니다. 상훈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그동안 아내를 무시하고 함부로 대했던 모든 것이 부메랑이 되어 돌아온 것이었죠. 시어머니는 급하게 영희에게 다가가 매달렸습니다. 영희야, 그래도 내가 이 집 며느리인데 한 번만 봐줘라. 상훈이가 잘못했다.
어머니, 7년 동안 저를 어떻게 대하셨는지 기억나세요? 영희가 시어머니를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내가 언제 널 못되게 했냐? 시어머니가 변명했습니다. 매일이요. 저를 투명인간 취급하시면서 다른 며느리들하고만 이야기하셨잖아요. 아이 못 낳는다고 집안 망신이라고 하시면서요. 영희의 목소리에는 쌓인 서운함이 묻어났습니다. 다른 며느리들도 이제야 상황을 파악하고 어색해했습니다. 그동안 자신들도 영희를 소외시키는 데 일조했다는 것을 깨달았거든요. 선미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언니, 저희도 몰랐어요. 몰랐다고요? 정말 몰랐어요? 영희가 되물었습니다. 제가 인사해도 눈도 안 마주치고 말 걸어도 건성으로 대답하면서 몰랐다고요? 윤정도 고개를 숙였습니다. 죄송해요, 언니. 하지만 영희는 이미 마음을 정했습니다. 이제 와서 미안하다고 해도 소용없어요. 저는 이미 결정했어요. 상훈이 마지막으로 애원했습니다. 영희야, 다시 생각해봐. 우리가 잘못했어. 앞으로는 달라질게. 달라질게. 영희가 비웃었습니다. 7년 동안 기회는 충분했어. 이제는 너무 늦었어. 시어머니가 무릎을 꿇으며 매달렸습니다. 영희야, 제발 한 번만 더 기회를 줘라. 내가 잘못했다. 하지만 영희의 마음은 이미 굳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가방에서 이혼 서류를 꺼내며 말했습니다. 이미 변호사와 상담받았어요. 모든 준비는 끝났어요. 영희는 이혼 서류를 식탁 위에 펼쳐놓았습니다. 그동안 준비해온 모든 것이 이 순간을 위한 것이었죠. 가족들은 모두 충격에 휩싸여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언제부터 준비한 거야? 상훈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작년부터요. 당신이 외도하는 걸 알게 된 때부터요. 영희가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시어머니가 다시 매달렸습니다. 영희야, 그래도 가족인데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 7년을 같이 살았는데. 영희는 시어머니를 바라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가족이요? 정말 저를 가족이라고 생각하셨어요? 그럼 가족이 아니냐? 시어머니가 대답했습니다. 아니에요. 영희의 목소리가 단단해졌습니다. 가족이라면 서로 존중하고 배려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가족이라면 한 사람을 이렇게 외롭게 만들지 않아요. 영희는 계속해서 자신의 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저는 어릴 때 부모님을 잃고 혼자 자랐어요. 그래서 가족이라는 게 너무 간절했어요. 결혼하면 진짜 가족이 생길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족이잖아. 시어머니가 말했습니다.
아니에요. 영희가 처음으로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누군가를 짓밟는 건 가족이 아니에요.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한 사람을 투명인간 취급하는 건 가족이 아니라고요. 상훈이 끼어들었습니다. 그래도 이혼까지는. 왜 안 돼요? 당신이 먼저 이혼하자고 했잖아요. 영희가 반박했습니다. 그건 화가 나서 한 말이고. 화가 나서 한 말이라고요. 영희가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그럼 그동안 저한테 한 말들도 다 화가 나서 한 말인가요? 애 못 낳는다고 한 말, 눈치 없다고 한 말, 장점이 없다고 한 말. 상훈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아내에게 상처를 주었는지 뒤늦게 깨달았거든요. 영희는 천천히 말을 이어갔습니다. 저는 정말 이 집 가족이 되고 싶었어요. 그래서 아무 말 안 하고 참았어요. 언젠가는 받아주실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우리가 안 받아줬다고? 시어머니가 항변했습니다. 네, 안 받아주셨어요. 영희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7년 동안 한 번도 저를 진짜 가족으로 대해주신 적이 없어요. 항상 바깥사람 취급이었어요. 다른 며느리들도 미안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제야 자신들의 행동을 되돌아보게 되었거든요. 영희는 마지막으로 자신의 마음을 정리했습니다. 이제 저는 나를 진짜 가족처럼 대해줄 사람들과 살고 싶어요. 설령 혼자라도 이렇게 외롭지는 않을 거예요. 영희야. 시어머니가 울먹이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너무 늦었어요. 이미 기회는 충분히 있었어요. 영희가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녀는 이혼 서류에 펜을 들고 자신의 이름을 적기 시작했습니다. 가족들은 모두 숨을 죽이고 그 모습을 지켜보았죠. 정말 후회하지 않을 거야? 상훈이 마지막으로 물었습니다. 영희는 펜을 든 채 상훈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후회는 당신이 하세요. 좋은 아내를 이렇게 만든 걸요. 영희는 이혼 서류에 자신의 이름을 또박또박 적었습니다. 그리고 도장을 꺼내 꾹 하고 힘있게 찍었죠. 그 소리가 조용한 거실에 울려 퍼지며 모든 것이 끝났음을 알렸습니다. 이제 됐어요. 영희가 서류를 정리하며 말했습니다. 상훈은 여전히 믿을 수 없다는 표정이었습니다. 정말 이렇게 끝내려고? 네, 이렇게 끝내려고요. 영희가 단호하게 대답했습니다. 시어머니가 마지막으로 애원했습니다. 영희야, 그래도 이 집은 내 집이기도 하잖아. 어디로 갈 거냐? 영희는 핸드폰을 꺼내 앱을 실행시켰습니다. 그리고 버튼을 누르자 밖에서 차 시동 소리가 들렸죠. 제 차로 갈 거예요. 영희가 말했습니다.
그 차도 내 명의였구나. 상훈이 허탈하게 웃었습니다. 네, 당신 신용도 때문에 제 명의로 할 수밖에 없었잖아요. 영희가 대답했습니다. 영희는 가방을 메고 현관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문 앞에서 멈춰서더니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할 일이 있다는 듯이 돌아섰습니다. 아, 그리고 이것도 드릴게요. 영희가 집 계약서를 상훈 앞에 내던졌습니다. 이게 뭐야? 상훈이 서류를 집어들며 물었습니다. 집 계약서요. 이 집 비워주세요. 제 집이니까. 영희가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가족들은 다시 한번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집까지 영의 명의였다는 사실을 이제야 알게 된 것이었죠. 언제까지 비워야 하는데? 상훈이 떨리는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2주일 드릴게요. 그 정도면 충분하죠? 영희가 대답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절망적으로 말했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하냐? 그건 저와 상관없는 일이에요. 영희가 냉정하게 대답했습니다. 상훈이 마지막으로 화를 내며 말했습니다. 너 이렇게 나가면 후회할 거야. 혼자 살기 얼마나 힘든지 알게 될 거라고. 영희는 그 말을 듣고 조용히 웃었습니다. 후회요? 오히려 홀가분해요. 이제 누군가 눈치 안 보고 살 수 있어서요. 그래도 외롭지 않을까? 선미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외로움이요? 영희가 되물었습니다. 7년 동안 이 집에서 충분히 외로웠어요. 이제 와서 외로울 게 뭐가 있겠어요. 영희는 현관문 손잡이를 잡고 마지막으로 뒤돌아보았습니다. 그동안 고생 많으셨어요. 이제 정말 남이니까 서로 신경 쓰지 말아요. 영희야. 시어머니가 마지막으로 불렀습니다. 하지만 영희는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단단한 표정으로 현관문을 열고 밖으로 나갔죠. 그 뒷모습에는 지난 7년간의 모든 상처와 아픔을 털어내고 새로운 시작을 향해 나아가려는 의지가 담겨 있었습니다. 문이 닫히자 거실은 다시 조용해졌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조용함은 명절의 따뜻함이 아니라 공허함으로 가득했죠. 영희는 차에 올라타 시동을 걸었습니다. 창밖으로 보니 시댁 식구들이 현관문 앞에서 멍하니 서 있는 모습이 보였죠. 하지만 그녀는 더 이상 그들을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대신 창문을 살짝 내리고 조용히 한마디를 던졌습니다. 이제 나를 가족처럼 대해줄 사람들과 살 거예요. 혼자여도 외롭지 않게. 상훈과 시어머니는 그 말을 듣고도 아무 대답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제야 자신들이 얼마나 소중한 사람을 잃었는지 깨달았지만 이미 모든 것이 늦어버렸죠. 영희는 창문을 올리고 천천히 차를 출발시켰습니다. 백미러로 보이는 집이 점점 작아지면서 7년간의 모든 기억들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처음 시댁에 와서 긴장했던 날, 가족이 되고 싶어 열심히 노력했던 날들, 그리고 점점 상처받고 지쳐갔던 나날들까지요. 하지만 이상하게도 슬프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가슴이 뻥 뚫린 것처럼 시원했죠. 그동안 억눌러왔던 모든 감정들이 한순간에 해소되는 느낌이었습니다. 신호등에서 잠시 멈췄을 때 영희는 스마트폰을 확인했습니다. 벌써 몇 통의 전화가 와 있었지만 모두 무시했죠. 대신 새로운 번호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세요, 정 변호사님. 네, 영희입니다. 이혼 서류에 서명했어요. 네, 예상대로 진행됐어요. 내일 사무실로 갈게요. 전화를 끊고 다시 운전을 시작했습니다. 목적지는 미리 계약해둔 새로운 집이었습니다. 작지만 햇살이 잘 드는 원룸이었죠. 처음으로 온전히 자신만의 공간을 갖게 된 것이었습니다. 집 앞에 도착해서 차에서 내린 영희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공기가 전과 다르게 느껴졌죠. 자유로운 공기였습니다. 새 집 열쇠를 꺼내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아직 짐이 많지 않아서 썰렁했지만 그 공간은 온전히 자신만의 것이었습니다. 아무도 간섭하지 않고 아무도 트집 잡지 않는 공간이었죠. 영희는 창문을 열고 밖을 내다보았습니다. 저 멀리 공원이 보였고 산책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평화로워 보였습니다. 내일부터는 자신도 저런 여유로운 산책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았죠. 핸드폰이 다시 울렸습니다. 이번에는 대학 동창 친구의 전화였습니다. 영희야, 어떻게 됐어? 끝났어. 이혼 서류에 도장 찍고 나왔어. 정말? 괜찮아? 응, 정말 괜찮아. 오히려 속이 시원해. 영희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럼 내일 만날까? 축하 겸 격려 겸 같이 밥 먹자. 좋아. 오랜만에 친구들이랑 편하게 밥 먹고 싶어. 전화를 끊고 영희는 소파에 앉아 조용히 생각에 잠겼습니다. 앞으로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일단 디자인 일을 다시 시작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동안 묻어뒀던 재능을 다시 발휘할 때가 된 것 같았죠. 무엇보다 이제는 자신을 위해 살고 싶었습니다.
다른 사람 눈치 보지 않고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며 자신을 진정으로 아껴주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고 싶었죠. 창밖으로 해가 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영희에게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신호였습니다. 마흔을 앞둔 나이에 다시 시작하는 것이 쉽지는 않겠지만 그동안 참고 견뎌온 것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닐 것 같았습니다. 영희는 작은 미소를 지으며 내일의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진짜 해방, 진짜 자유로운 삶이 이제 시작되는 것이었습니다. 이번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혹시 당신 마음속에도 오래 숨겨둔 말 못한 이야기가 있었다면 이 시간만큼은 함께 울고 웃어도 괜찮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엔 더 깊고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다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